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십삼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이번 연도 시편 큐티의 마지막 날입니다. 올해 마지막이 아니라 시편 큐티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도 기억하듯이 시편은 성경에서 가장 많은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오십 편이나 되는 이 시들의 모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은 시편을 다섯 개의 소책자로 나누어서 들고 다녔습니다. 아니, 책자 아니죠. 두루마리로 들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오늘 사십일 편은 시편 다섯 권 중 일 권의 마지막이 되는 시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시편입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 우리가 시편의 화자처럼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내용을 가지고 기도할 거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의뢰, 음, 하나님 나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라고 기도하곤 합니다. 근데 이것을 마치 친구한테 얘기할 때 우리 이러잖아요. 아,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말이야 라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근데 그 사실 그 아는 사람은 자신이잖아요. 오늘 본문도 이처럼 자신의 어려움, 다윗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가난한 자가 힘들다고요. 왜냐하면 구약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명령 중 하나가 가난한 자를 돕고 그들을 공격하고 힘들게 하면 안 된다라는 보호 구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다윗은 자기가 아닌 가난한 사람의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자기의 상황을 호소합니다. 하나님, 원수가 나를 힘들게 합니다. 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절로 이런 고백이 나오도록 합니다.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상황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토로합니다. 아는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꼭 남 얘기처럼요.
나를 향한 저주와 욕과 정신적인 괴로움이 나를 엄습하고 나의 친구마저 나를 저버리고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복수하여 주시옵소서. 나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상황을 토로하며 구원을 요청하는 것은 나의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것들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기도 후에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로 마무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하죠. 축도하고 주기도하면 끝난다처럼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복수하시는 하나님이 당신을 믿고 의지하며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라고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급하고 힘든 일이 날 찾아오면 아, 오늘도 어떻게 하지? 하는 마음 들 때 급히 기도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들 가운데 나의 역량 밖의 일들이 터져나오고 믿었던 사람들이 배신하고 나의 상황은 하, 막막해져 간다면 여러분은 한탄과 복수를 위한 기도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기도의 끝이 찬양으로 마무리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억울하고 상하고 힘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고 도와주세요 한 다음에 그 마음이 찬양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마음의 무거운 짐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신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그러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소서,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길 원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대림절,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기간입니다. 오늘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